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믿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믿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또 좋은 날 함께 예배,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어, 액체 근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 말은 어, 폴란드의 철학자인 지그문트 바우만이 언급했던 현대 사회를 일컫는 말인데요. 어, 이 액체 근대라는 말을 쉽게 설명해 드리면 지금의 시대가 어딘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액체처럼 흘러가는, 어, 시간에 따라서 점점 점점 흘러가는 어, 시대이다라는 것을 어, 이 액체 근대라 말합니다. 어, 예전에는 여러분 오래 가는 것이 가치가 있었습니다. 어, 할아버지가 쓰던 시계를 아버지가 물려받고 또 아버지에서 또 자녀에게로, 어, 그런 것들이 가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직장도 평생 직장, 결혼도 평생, 또 신앙도 한 번 가지면 끝까지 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은 어떤가요? 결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또, 어, 평생 직장이 아닌 어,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이직할 수 있다, 언제든지 옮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 요즘 시대의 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요 여러분, 요즘 청년들이, 요즘 청년들이 어, 처음에는 안정적인 그런 공무원을, 공무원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하다가요, 어, 이제 취업을 하게 되어서 공무원을, 공무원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어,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낮은 연봉, 그리고 수직적인 문화로 인해서요, 어, 오래 공부했지만 애써서 취업했지만 쉽게 직장을 이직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직장도 자주 바꾸고 관계도 쉽게 정리하고 심지어 나의 신앙도 나의 믿음도 우리의 선택의 영역에 두는 머물지 않고 흘러가는 시대, 액체 근대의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의 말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가슴을 참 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말씀을 쭉 읽다가 어 이제 이십사 장에 도착해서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다루셨는지 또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떠한 강요도, 어떠한 위협도, 어떠한 강제적인 것 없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십오 절 말씀, 상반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 이 얼마나 놀라운 표현인가요? 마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너희 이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싫으면 안 해도 괜찮아. 어, 싫으면 꼭 하지 않아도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존중합니다. 억지로 끌고 가지 않아요. 엇박하거나 강제적으로 어, 폭력을 가해서 끌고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기다리고 또한 선택할 기회를 줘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 나는 여기서 기다릴게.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 무엇을 바라보든 나는 여기서 너를 기다릴 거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인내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죠. 처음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따먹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 이놈아, 너 어떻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따먹을 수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말씀하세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화내지 아니하시고 혼내지 아니하시고 먼저 다가오셨습니다. 또요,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렇게 춤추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즉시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모세를 부르시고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뿐만 아니죠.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음으로 몰고 갔을 때 하나님은 다윗을 그 즉시 죽이신 것이 아니라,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인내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어, 제가 청년 시절에 가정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뭐 누구나 다 여러분들 가정의 위기가 있겠지만요, 저 또한 가정의 위기가 있었어요. 저희 어머니가 하시던 사업이 정말 쫄딱 망하게 되면서 좋은 아파트, 역 앞에 있는, 지하철 역 앞에 있는 아파트에서 살던 어, 저희가 이제 반지하 집으로 이사하게 됐어요. 어, 군대 전역 후에 대학교를 다닐 때에 어, 단 한 번도 옷을 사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취업해서야, 그때서야 처음으로 옷을 샀던 것 같아요. 그때 제 옷을 뭐 자켓 같은 거, 그, 그 당시에 바람막이 잠바가 굉장히 유행이었거든요. 그 바람막이 잠바를 누가 사줬냐면 저희 아내가, 연애할 때도 아닌데 <laughs> 저희 아내가 사주곤 했었습니다. 얼마나 불쌍해 보였으면 그랬겠어요. 정말. 예. 이 스무 살, 스무 살 중반 된 이 청년이 옷도 안 사입고 맨날 똑같은 옷 입고 다니니까 얼마나 불쌍하면 옷을 사줬겠어요. 연애할 때 아닙니다. <laughs> 연애할 때 아니었어요. 어, 그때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 왜 우리 가정에 이러한 어려움을 주시나? 정말 하나님이 계신 건 맞는가? 정말 계시다면 우리 집 왜 이렇게 망하게 되고 우리 아버지 이렇게 갑작스럽게 돌아가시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지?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미움이 제 마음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결국 저는 하나님이 없는 아주 방탕한 삶을 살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저를 끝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저를 호되게 혼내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기다리시고 끝까지 인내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서게 되었을 때, 그때 저희 가정이 어려웠었던 이유, 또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던 이유, 그리고 제가 방황했던 그 모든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 아닌 나의 잘못과 나의 죄악과 나의 욕심 때문이었다는 것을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버리신 적 없다는, 우리가 죄악에 거할 때에 행여 하나님을 외면하고 방황할 때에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주님께서 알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실망시켜도, 때로는 등을 돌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포기하지 않으세요. 왜요? 우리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우리 하나님 너무너무나 나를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계산하지 않는 그 사랑, 끝까지 기다리시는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끝까지 우리를 비교해요. 끝까지 우리를 계산하고 비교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해 주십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가정을 바라보시면서 이러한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아유, 우리 집 지금 참 엉망인 것 같은데 나와 나의 남편 그리고 나의 아내와의 사이도 그렇고 또 집안 경제도 그렇고 우리 아이들도 맨날 싸우기만 하고, 아 그리고 뭔가 부족해 보이고, 아 이런 가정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일까? 이러한 가정이 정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가정일까? 아니, 다른 집만 봐도 이렇게 화목하고 잘 지내는 것 같은데 우리 집만 왜 이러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은혜가 이 시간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완벽한 가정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저 완벽함을 추구하는 그러한 가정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어려움이 임할지라도, 어떠한 뭐 문제가 우리 가정에 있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는 가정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가정들을 보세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렸던 그 아브라함, 자신의 아내를 자신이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누나라고, 누이라고, 동생이라고 속이잖아요. 또요, 야곱은 어땠나요? 야곱은 형을 속여서 장자권을 받아냅니다. 뿐만 아니죠. 다윗은요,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간음하였어요. 그리고 그의 자녀들은 다윗을 배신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며 어떻게 이런 가정이 믿음의 유산을 이어가는 그러한 가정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완벽해서? 그들이 온전해서? 그들의 능력이 좋아서? 아니요. 그들은 실수해도, 그들은 실패해도, 그들은 넘어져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의 실수를 들추어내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는 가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실수 가운데도 함께 걸어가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실수 속에서 또한 죄악 속에 어려움 속에서 함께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시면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자발적인 그 죄악을 깨달을 수 있도록, 자발적인 회개가 터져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은 옆에서 우리를 지켜보시며 바라보시며 인내하시고 기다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은 완벽해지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아니에요. 그저 우리 가정 그리고 나 하나님과 평생 함께 걸어가겠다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는 것이죠. 넘어져도 실수해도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배우고 아프지만 함께 치유받겠다는 그 믿음의 선언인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비록 우리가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프다 하여도 우리의 그 상처와 죄악의 문제를 도려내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 제가 지난 월요일 어, 이쪽에 있는 사랑니를 발치했습니다. 어, 제 얼굴이 이렇게 부어있는 것이 살이 쪄서가 아니라 제가 이 사랑니를 빼고 부어서입니다. 보시고서 아이고 목사님 오늘 얼굴이 달덩이 같이 커져지셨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살찐 게 아닙니다. 제가 살찐 게 아니라요, 여기 사랑니를 뺐는데 이게 이렇게 멍이 이렇게 여기까지 이어졌다고 믿고 싶어요. <laughs> 어, 사랑니를 뺐는데요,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어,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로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 누워있는 매복된 치아여가지고, 또 제가 제 등치만큼 아, 이 치아도, 치아의 뿌리도 굉장히 튼튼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원장 선생님이 표현으로는 아이고 뼈도 두껍네요 <laughs> 이렇게 치아 뿌리도 두껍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만약 제가 이 사랑니 발치하지 않고 그대로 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더 크게 아프고 나중에는 이렇게 부어서 수술하게 되면 더 큰 아픔을 가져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아프지만 고통스러운 것, 고통스럽지만 이 사랑니를 발치해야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 가정의 아픔을 만지십니다. 그 상처를 치유하시기 위해서요, 소독약을 막 뿌리세요. 그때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러나요, 우리 마음 가운데 아, 하나님 이 고통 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시나요? 이 어려움 때문에 힘들고 있는데 왜 우리를 더 고통스럽게 하시나요? 그러한 마음이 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 상처를 치유하시기 위해서 눈을 질끔 가지시, 감으시고 우리에게 치료의 소독약을 뿌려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너무 아파요, 하나님 너무 고통스러워요 라고 눈물을 흘릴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상처를 도려내고 계신 거예요. 마치 사랑니를 도려낼 때 그 고통스러운 사랑니를 뽑아내는 것처럼, 고통스럽지만 그 사랑니를 발치해야만 하는 것처럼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아픔 그리고 우리의 죄악을 뽑아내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후에는 그 후에는 우리에게 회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니 발치하신 분들 계시죠? 지금 그 사랑니 발치한 거, 그 고통 기억이 나시나요? 아니, 물론 기억은 나시겠죠. 하지만 그 고통 때문에 지금도 막 두려운 마음을 막 이 아파서 어, 음식을 못 드시거나 그러신 분 없잖아요. 그 고통 언제 그랬냐는 듯이 깨끗하게 치유되어서 지금 더 풍성하게 음식을 드실 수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사랑니 발치한 것이 아물고 회복된 것처럼, 언제 그랬냐는 듯이 회복되는 것처럼 우리 주님, 우리 가정 안에 있는 그 죄악과 어려움에서부터 다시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우리 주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을 향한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상처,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아픔, 그리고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죄악의 문제들, 그리고 우리 가정 안에 있는 그 깨어져 버린 문제들, 아프지만 고통스럽지만 그 시간들을 통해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회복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반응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호수아가 고백했던 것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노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노라 라는 이 믿음의 고백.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반드시 해야만 하는 그 의무와 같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그렇지 않아요. 믿음은 결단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인 것이에요. 다시요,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라고요? 믿음은 우리 결단 이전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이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택하셨다 말씀해요. 여러분, 이것은 마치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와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옆에 계신 아내와 남편분들을 뭐 의무적으로 사랑해야 하니까 사랑하고 계신 것인가요? 아, 물론 오래 이 결혼 생활하신 분들이 뭐 의리로 삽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여러분 정말 의무적이니까, 내 남편이니까 아유 뭐 사랑해야죠, 뭐 불쌍해도 불쌍해서 사랑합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뭐 꼭 그래서 사랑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내, 아내의 그 헌신과 돌봄의 모습을 보고 또 남편의 그 책임감과 수고를 보고 그 따뜻함에, 그 사랑에 우리가 반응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 이유도 우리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먼저 맛보았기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먼저 경험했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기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한 번의 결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결혼식만 마치면 뭐 여러분 사랑이 끝나나요? 결혼식부터가 시작이잖아요. 매일매일 사랑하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 시간들을 함께하며 이 사람을 내가 사랑하겠다. 내가 이 사람을 용서하겠다. 매일매일 선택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와 동일한 것이에요. 예수님 한 번 믿으면 그걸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 믿습니다라는 이 고백이면 끝이 아니라 매일매일 날마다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나님 편에 서겠다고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의 사, 고백을 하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월 한 달간 가정의 달을 맞아서 가정에 대해서 사 주간 계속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월 첫째 주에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어린이 주일 연합 예배를 드리면서 축복의 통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함께 모인 온 식구들, 믿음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축복의 통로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흘러가는 것. 우리가 첫 번째 주에는 이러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주에는 걱정 대신 믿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가정에 밀려오는 그 걱정 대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주에는 우리가 소풍을 함께 갔지만 말과 혀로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말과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어, 가정의 달 마지막 주를 맞이하여 어, 우리 주님은 이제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신 것이죠. 너의 선택은 무엇이냐? 너희 가정의 선택은 무엇이냐? 간절히 바라기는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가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는 가정이 되겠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너무나 불안정하고 어디로 흘러갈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할 때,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우리를 좋은 곳으로, 선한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이 간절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가정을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는 주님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 우리의 가정에서 작은 천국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